지긋지긋한 집구석. 나도 독립해야지. 같이 살면 제명에 못 살겠어. 나는 너무 보수적이고 통제적인 엄마와 함께 살아오다 최근 독립을 결심한 38살 정민영이다. 서울 외곽 쪽으로 좀 나가야 그나마 살 수가 있겠... 엥? 와, 저런 사람이 요새도 있구나. 마술 볼펜은 또 뭐야? 로또 살 돈 딱 5,000원 있는데. 아저씨, 볼펜 하나만 주세요.
아, 거스름돈 없는데 동전으로 혹시.
아, 그럼 거스름돈 괜찮아요.
아가씨 좋은 일 있을겨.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장사 잘하시네. 회사에서 써야지. 엥? 이게 뭐지? 볼펜에 뭔 사용 설명서가. 세 번 누르면 가고 싶은 과거로. 흐, 귀엽네. 과거로 돌아가서 우리 엄마 존나 패주고 싶다. 헐, 뭐야? 설마. 저기요, 여기 어디예요? 저기요. 아, 저기요. 여기 몇 년도예요? 아니, 다들 사람을 무시해버리네. 에? 미쳤다. 여기 우리 동네였어? 매매국민학교. 국민학교면.
예순아, 잘가 그래. 알았다, 니도.
헐, 엄마다. 야! 야! 야!
응?
대박. 뭔가 어릴 때도 나이 들어 보여.
언니 내 아나?
그러니까.
먹고 외국에서 왔나?
에?
Nice to meet you. 나 5학년 이예순이다잉.
참나? 순수한 척하고 있네. 본색을 드러내시지?
뭐라카노? 나 늦었다 일바라잉.
에? 야, 어디가? 야, 멈춰봐. 아, 언제까지 뛰어? 어휴, 곳에 어디 갔지? 저기 있다. 야! 야!
에? 언니야, 여 근처 이사 왔나?
너 내가 아주 버릇을 단단히 고쳐주러 왔다.
알았대. 좀만 기다려봐잉.
야, 너. 그렇게 쫓아간 어린 시절의 엄마는 집안일을 하느라 무척이나 바빠 보였다. 무슨 애가 식모살이를 하고 있냐?
아가.
얘 뭐야? 얘 혹시...
야, 내 동생 칠석이.
히익! 도박하다 전재산 날리고 우리 집 돈도 갖고 튄 쓰레기 삼촌 새끼. 이 애새끼 싹을 잘라야 돼. 지금 죽여버리면. 어? 안 잡히네? 내가 안 보이나? 아, 엄마 말고 다른 사람 눈엔 내가 안 보이나 보구나.
우리 칠석이 예쁘제?
야, 얘 교육 똑바로 시켜라. 어?
뭔 소리고?
이 새끼 막 도박이나 게임 이런 거 절대 못하게 하라고.
<laughs> 진짜 뭔 귀신 신나라 까먹는 소리라노. 웃긴데. <laughs>
진짠데?
아, 칠석이 콕 잔다. 아, 재웠으니 요 앞에 매월당이나 같이 갈까?
매월당은 또 뭐야? 뭔 점집이냐?
오,
맛있겠지?
20원, 30원? 와, 나 100개도 먹을 수 있겠다.
예? 언니 부자였나?
아니, 야, 1000개, 10,000개도 먹을 수 있겠는데?
우와, 대단하다잉. 나 여기 빵 다 먹어보고 싶다.
<laughs> 사장님, 아, 다른 사람 눈엔 내가 안 보이지? 저기, 빵은 내가 다음에 사줘야겠네. <laughs>
먹고 언니야 순 허풍쟁이네.
아니, 허풍이 아니고.
아줌매, 여 옥수수빵 하나 줘이소. 아, 뜨겁더라. 자, 여기 언니 반, 언니야 먹으라잉.
이상하네. 어릴 땐 착했나 보네.
응?
아니야. 어? 아. 처음 먹어본 그 빵은 따뜻하면서 포슬포슬하고 옥수수 향이 달짝근하게 맴도는 너무 맛있는 옥수수 빵이었다.
벌써 6시요? 큰일 났다. 우리 어메 왔겠다. 언니야, 나 먼저 간다잉.
어메? 할머니?
아를 혼자 두고 어딜 싸들어다니노? 네가 제정신이가, 어이?
어메, 죄송합니다.
아버지랑 친구분 오셨으니까 퍼뜩 술상 갖다 드리고 아들이고 들어가라.
예, 어머니. 아버지, 전이랑 막걸리 가져왔어요.
어, 그래. 이야, 애순이 많이 컸구나.
안녕하셔요.
어우씨, 할머니 졸라 무서웠네. 돌아가셔서 몰랐는데. 야, 야!
응? 에? 언니야, 왜 집에 안 가노?
나 여기서 자고 가도 돼?
에? 아니, 집 어디다 두고 나 어머니한테 들키면 죽는데. 파트 들어와라.
<laughs> 많이 아팠겠다. 할머니는, 아니, 너네 엄마는 네가 집안일 다 하는구만. 뭐 그거 가지고 이렇게 때리냐?
어머니는 시장에서 칡이랑 고사리 파시고 아버지는 농사하시느라 바쁘시고 내가 하는 게 맞다 아이가. 그래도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열심히 일하셔서 이렇게 따뜻하게 등 지비고 자는 기다.
아, 우리 엄마는 어릴 때부터 되게 어른스러웠구나. 그럴 수밖에 없는 환경인 건가?
에이차.
어디가?
여 변소 좀 다녀올 테니까 좀에 기다리랭.
와, 화장실도 푸세식이겠지? 으, 끔찍하다.
아, 아저씨 하지 마라. 하지 마이소.
어?
아우, 애순이 많이 컸다.
아저씨 나요.
왜? 아저씨가 애순이 이뻐서 그러는 건데.
저!
지도 컸나 보자. 아따, 고놈 참말로 목청 좋다 카이.
에이, 하지 마이소.
이런 개 변태 새끼!
<laughs>
나! 우리 엄마 놓으라고! 아이씨, 안 잡혀! 야! 나 이 새끼야!
엄마, 어메,
나!
와 이리 시끄럽노?
어메요,
어우, 다행이다.
어메요. 천수아재가 나 껴안고 막 찢지 만질라 했다.
그니까 오밤중에 싸돌아다닌다고 파뜩 잘하니까.
아니 엄마는 왜 내한테만 뭐라 하노? 저 아저씨가 뒤에서 막.
아이고 야야, 저 땡고 찌 만지고 궁디 만져봐라. 땡고 몸이 딸나 어디 아프나 뭐 이리 유난이고 파뜩 안 듣가나 칠석이 깬다 아이가.
애순아, 괜찮아? 와, 진짜 어떻게 저렇게 말하냐? 너무한다.
응? 난 우람에 저릴 줄 알았다.
헐, 존나 쿨해. 아, 그래? 아, 대단하다.
언니야는 좋겠다. 내도 빨리 크고 싶다. 빨리 커서 우리 어메 아부이한테 도움되는 자랑스러운 딸내미 될 기다.
나중에 뭐 하고 싶은 거 있어? 대학교는...
기지바가 뭔 대학이고 얼른 공장이나 들어가서 우리 칠석이 학비 보태줄 기다.
야야야! 쟨 안 돼! 쟤 저거 안 되는데?
와, 우리 칠석이 얼마나 똘똘한데. 얜 진짜 크게 될 기다.
도박으로 크게 말아먹긴 하지. 그럼 뭐 딱히 꿈은 없는 거야?
꿈이 왜 없노? 내도 꿈은 있지.
어, 그래? 뭐야, 뭐야?
내는 말이다. 좋은 엄마 될 기다.
어?
울아, 내처럼 혼자 안 되고 곁에서 내가 진짜 사랑해줄 기다. 아들내미고 딸내미고 그런 거 구분 않고 하고 싶다는 거 다 시켜주고 내가 진짜 아껴줄 기다. 내 못 받은 만큼.
그럴 수 있을 거야.
언니야 눈에도 그래 보이나?
응, 넌 진짜 좋은 엄마 될 거야.
그럴 기다. 꼭 그럴 기다.
엄마 탓이 아니야. 표현이 서툴렀지만 엄만, 우리 엄만. 뭐지? 뭔가 슬픈 꿈을 꾼 것 같은 느낌이었다. 매매역이다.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
응? 이거 우리 엄마가 좋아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 엄마 집이야?
어, 왜?
나 옥수수빵 사서 가고 있다. 이거 엄마가 좋아하는 거 맞지?
에? 어떻게 알았대? 말한 적도 없는데.
말 안 했어? 이게 바로 모녀간의 텔레파시인가? <laughs>
아이고, 내일은 해가 서쪽에서 뜰락하노. <laughs>